안녕. 저번 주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추석 연휴 지나고 받은 아이템들 몇 가지가 더 있어가지고 가을 하울 2탄 mini 버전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몇 가지 없긴 한데 그래도 지금부터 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거든요. 소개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럼 지금 얼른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아르켓에서 두 가지를 구매를 했거든요. 가을, 겨울 신상이 이쁜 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국내 브랜드들의 옷값이 조금 높다 보니까 코스나 아르켓, 마시모토띠 같은 SPA 브랜드의 제품들이 좀 저렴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자켓을 하나 샀거든요. 30만 원 이하의 가격대에 자켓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구매하게 됐습니다. 보이시나? 나 좀 멀리 가야겠다. 이런 느낌? 블루종이거든요. 카키 컬러의 MA1 자켓이라고 하는 그 자켓에 탑건? 탑건이 맞나? 탑건 생각이 안 나네. 비행기 조종사 분들이 입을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의 자켓인데 안에 이렇게 누빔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이너를 좀 잘 입고 입으면 한겨울까지 입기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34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 제 체형 기준 너무 크롭하지도 않는 골반에서 좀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two-way로 아래 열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이라서 저는 좋더라고요. 이번에 자켓 하나 살 때 무조건 two-way로 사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고급스러운 너무 초록빛 안 도는 올리브 컬러 그린에다가 two-way 자켓 디자인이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우선 지금 여기서 대충 입어볼게요. 좀 두꺼운 니트를 입었음에도 잘 맞거든요. 약간 쿨한 느낌으로 입기 딱 좋은, 이렇게 아래를 이렇게 열면은 two-way로 해서 약간 이런 식으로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어머, 안 들리겠다. 여기에 이렇게 디테일이 있어요. 팔 부분에. 이런 디테일들도 귀엽잖아요. 아직 한 번도 안 입어서 태그를 안 뗐어요. 이제 입을 날씨가 점점 오고 있어가지고 두께도 엄청 얇지 않아가지고 저는 겨울까지 잘 입을 것 같아요. 잘 껴입고 목도리 하거나 모자하고 해서 아르켓에서 한 번도 구매를 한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신규 가입을 하면 10% 할인권을 주거든요. 그래서 그 10% 할인권 먹여가지고 구매하시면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짠! 요 바지예요. 제가 이런 와인 컬러의 바지를 이번 가을에 구매를 너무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막 코듀로이 소재도 넣어놓고 그리고 이런 그런 면 소재의 아이템들도 여러 가지 막 찾아봤는데 제 마음에 너무 썩 드는 아이템이 없는 거예요. 그 핏 자체가 너무 와이드하게 나온 아이템들이 많아서. 근데 저는 이 컬러는 캐주얼한 느낌보다는 좀 더 핏되게 입고 싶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너무 와이드한 거는 구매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딱 아르켓에서 봤는데 요게 살짝 플레어? 와이드한데 약간 플레어 느낌이라서 이렇게 복부를 조금 잡아주는 그런 핏이거든요. 다리도 되게 길어 보이고 저처럼 살짝 <laughs> 배가 나오신 분들은 좀 날씬해 보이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생각보다 와인 컬러 이렇게 하면은 여러 가지 색 매치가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지금 입은 이런 그레이랑도 좀 찰떡으로 잘 어울리고 핑크 계열의 아이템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네이비 계열도 잘 어울리고 생각보다 두루두루 잘 어울리는 컬러가 되게 많거든요. 여기에다가 예를 들면 이건 좀 이따 소개시켜드릴 거지만 이런 베이지 컬러도 되게 잘 어울리죠. 포인트 컬러로 쓰기 괜찮은 컬러라고 생각해요. 좀 매치하기 쉬운 컬러를 고르는 팁은 살짝 톤 다운된 걸 구매를 하시면 여러 가지 컬러들이랑 잘 어울리거든요. 살짝 플레어인데 와이드에 가까운 플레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는. 그래서 저는 27 사이즈를 구매했는데 사실 27 사이즈는 저한테 완전 딱 맞는 사이즈감이에요. 그래서 좀 더 널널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치수 정도 up해가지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길이감이 저는 코스 바지를 입으면 한 단 정도는 잘라야 되는 그런 길이감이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굳이 자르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살짝 끌리긴 하지만 끌리는 게 너무 과도하게 끌리는 느낌이 아니라서 그냥 입어도 될 것 같은 그런 길이감이라서 좋았던 것 같아요. 수선이 필요 없는 길이감? 그리고 한 가지는 이건 구매한 건 아니고 이건 알로 제품입니다. 알로에 이렇게 패딩 베스트를 받았어요. 완전 기본적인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보면은 알로인지 몰라요. 근데 딱 뒤돌았을 때 여기에 알로 패치가 있어가지고 요즘에 알로 또 유행? 하고 있나? 하여튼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잖아요. 짠! 요렇게 귀엽죠? 약간 허리, 골반 정도까지 오는 그런 길이감이고 목은 약간 요 정도까지 오는? 너무 추운 겨울에 운동할 때, 러닝할 때나 이럴 때 입어도 이쁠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되지? 이런 패딩 느낌이 반들반들하고 반짝반짝거리는 거 싫어하는 타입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살짝 비침이 없는 반짝이지 않는 그런 타입이라서 좋은 거예요. 얘를 열잖아요. 그럼 여기에 이렇게 크게 무슨 주머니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내부에도 뭔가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양쪽에. 자는 탈부착이 불가능합니다. 그냥 이렇게 붙어있는 그런 느낌이고 멋쟁이 운동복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뭔가 아래 조임 이런 게 있긴 해요. 아래 여기에 조일 수 있... 요즘에는 또 아래 이렇게 조여가지고 풍성하게 입는 동그랗게 볼륨 만들어서 입는 게 이쁜 실루엣이잖아요. 그렇게 입어도 이쁠 것 같아요. 이게 포인트죠 뭐. 이 뒤에 알로 이 패치가 <laughs> 요거는 포니테일이라는 브랜드의 플리스 아노락을 샀거든요. 제가 아노락을 하나 구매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요즘에 좀 편하게 입는 아이템들을 많이 많이 보고 있거든요. 요즘 모르겠어요. 나이가 들어서 <laughs> 그런지 모르겠지만 딱 붙는 그런 거보다 이렇게 편안하고 널널한 아이템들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집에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편한 제품을 찾다가 파타고니아 그거 신칠라 고민을 엄청 했는데 우선 가격이 거의 2배였고요. 이번에 나온 컬러들이 제 마음에 드는 게 없는 거예요. 이번에 제가 그레이 컬러를 너무 많이 구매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파타고니아는 그레이 컬러를 구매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제일 무난한 게 그레이 컬러 같았어요. 그래가지고 다른 걸 막 찾아보다가 이 포니테일에서 너무 귀엽잖아요. 이 하늘 색깔이랑 이런 베이지 컬러의 조합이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하게 됐고 핏도 상세 컷을 봤을 때 너무 뚱뚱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아니어서 구매를 했는데 진짜 뚱뚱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저는 이렇게 좀 부한 거 입으면 좀 덩치가 커 보이는 그런 체형이거든요. 약간 네모내 보이는 그런 체형인데 요거는 각 잡혀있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좀 이렇게 떨어지는 핏하게 이렇게 스륵 떨어지는 <laughs> 뭐라 설명 못하겠다. 떨어지는 그런 핏이어서 뚱뚱해 보이지 않았고 그리고 컬러가 상세컷에서는 엄청 진한 베이지 느낌으로 보였거든요. 그래서 고민을 했었는데 구매하고 보니까 진한 베이지가 아니고 이쁜 뽀용뽀용한 그런 베이지 컬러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잘 산 느낌? 귀엽죠? 제가 얼굴이 쿨 톤인 것 같아요. 몰라요. 혹시나 안 어울릴까 봐 걱정했는데 이게 약간 뽀용뽀용한 컬러다 보니까 아우 뭔지 생각보다 저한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여기 허리에 이렇게 밴딩 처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허리를 딱 잡아줘요. 보면은 여기 팔 부분도 이렇게 똑같은 밴딩 처리로 이것도 하늘색이잖아요. 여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자크가 하늘색인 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요즘에 좀 로고 플레이 안 된 거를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앞에 로고 플레이가 없어요. 이렇게 뒷부분, 목 부분에 이렇게 포니테일이 이렇게 적혀져 있답니다. 근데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 좀 아쉬운 점 부분 디테일 보시면은 여기랑 여기에 마감이 조금 달라요. 보이나? 여기는 뭔가 이렇게 심이 나와 있고 여기는 들어가 있죠. 뭐 안 보이는 쪽에 그런 마감들이 아쉽다. 딱 보면 느껴져요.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다. 보이죠? 보이세요? 이런 마감들 다 찾아봤거든요. 근데 여기만 그래요. 잘 안 보이는 곳이라서 신경을 잘 안 쓰셨나? 완전 오픈할 때 사가지고 가성비 좋게 샀거든요. 그래서 그 가격 대비 좀 괜찮아서 이 올 가을에 엄청 잘 입을 것 같은? 이제 액세서리인데 하나는 짠! 헤어밴드예요. 귀엽죠? 살짝 이렇게 있고 뒤쪽에 이렇게 뭔가 펜던트 같은 게 이렇게 달랑달랑 달려있어요. 제가 이거 왜 샀냐면 그냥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 컷이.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잘 못, 머리 망가질까 봐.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서 겨울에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귀엽죠? 꽤 귀엽죠? 전 귀엽다고 생각해요. 근데 동생은 인도에서 왔냐고 막 그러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해서 뭔가 이런 니트도 귀엽고 이런 플리스에 딱 하면은 너무 귀엽잖아요. 이렇게 봐봐. 귀엽잖아요. 그죠? 머리 이렇게 똥머리 묶고. 그래가지고 이거 샀어요. 비니가나 아니면 모자를 좀 답답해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헤어밴드도 괜찮은 것 같아요. 가을 겨울에 체감하는 건데 귀랑 머리가 따뜻하면은 진짜 내 체온 관리가 쉽다. 체온 관리를 하기 좋다. 뭐라고 해야 돼? <laughs> 하여튼 그런 느낌. 코디하기도 좀 괜찮고 이렇게 뭔가 밋밋한 느낌에 여기 하나 딱 코디해도 귀여운 느낌. 블랙이랑 베이지를 있는데 전 베이지를 샀거든요. 사실 제가 블랙을 사려고 했는데 잘못 눌렀나 봐요. 이 체크를. 그래서 베이지를 사버렸어요. 근데 생각보다 베이지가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원사가 하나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컬러 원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음은 로우클래식에서 비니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제가 이거 작년에 얘랑 비슷한 거 하나 나왔었거든요. 아마 wishlist에서도 이거 보여드렸을 텐데 차콜 컬러를 구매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도저히 생각해도 99,000원 주고 이 비니를 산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거야. 그냥 나한테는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저는. 엄청 고민해서 포기를 하고 있었지. 안 사야겠다 이렇게 포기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29cm 원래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새로 생긴 거예요. 올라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29cm에서는 또 쿠폰 먹여가지고 구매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29cm에서 쿠폰 먹여서 좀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29cm에는 차콜 컬러가 안 올라와 있었어요. 블랙이랑 요 색깔이랑 카키 컬러 이렇게 세 가지가 올라와 있었나? 어쨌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차콜 컬러를 구매를 못해서 블랙이랑 이 컬러랑 엄청 고민을 하다가 제가 요즘에 그냥 느끼는 저만의 그냥 얼굴 느낌인데 어두운 컬러가 안 받는 사람이에요. 밝은 컬러가 내 얼굴에 잘 받는다 라고 깨달았어요, 최근에. 그리고 또 블랙 비니가 있으니까 블랙 컬러보다는 이런 뽀용뽀용한 컬러를 사자 해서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완전 만족한다. 저처럼 비니 안 어울리거나 비니 했을 때 이렇게 쪼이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게 살짝 비니인데 bucket hat 느낌이어가지고 모자를 쓴다라기보다는 약간 모자를 얹는 느낌? 이렇게 살포시 얹는 느낌? 그래서 쪼이는 거 없어요. 뭔가 디테일컷 봤을 때 이렇게 포실포실한 그런 실 느낌이 아니었거든요. 전 매트한 실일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실제로 받으니까 이런 포실포실한 실 느낌이에요. 그리고 보면은 여기에 그런 짜임이랑 여기 짜임이 달라요. 그래가지고 이런 짜임의 조합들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봐봐요. 여기 짜임이랑 여기 짜임 다르죠? 짜임들이. 이런 조합들이 너무 귀여워요. 대충 써볼까?
<laughs> 안 되겠다. 그리고 다음은 이것도 아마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지만 서울 가서 신세계백화점 구경하다가 양말 팝업을 하는 거예요. 그 실버 메리제인이랑 조합해서 신은 양말이 너무 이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샀어요. 이게 약간 이런 스타킹 재질의 그런 양말인데 엄청 두꺼운 스타킹 재질의 양말이랄까? 그리고 이게 가성비가 좋았어요. 3개에 10,000원이었나? 3개에 하여튼 한 켤레에 4,000원 안 하는 돈이었던 것 같아요. 10,000원이었던 것 같아. 몰라. 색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약간 애매한 이 뮤트한 이 컬러, 브라운, 베이지 컬러랑 요거는 차콜. 여기가 엄청 진한, 이건 안 뜯었어요. 아직 안 신어서. 요거랑 약간 실버랑 똑같아, 색깔. 색깔 똑같아. 지금 한번 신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건 약간 상세컷 찍기 좀 어려울 수 있을까? 약간 이런 느낌. 귀엽죠? 색깔 완전 귀여움. 그리고 여기 아래 옐로우 삭스라고 써있어요. 그 매장 가가지고 혹시 이거는 온라인에서 안 파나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온라인이 원래 주 그거였대요. 그래서 온라인 가서 구경을 해봤는데 제가 팝업에서 봤던 아이템들보다 더 많은 제품이 있기 때문에 온라인에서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이거 진짜 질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거 한번 신고 빨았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여기는 약간 스타킹 재질이고 이거는 면 재질이거든요. 근데 이런 면 재질이 살짝쿵 보풀이 일어나긴 했지만 이건 양말이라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난 여기 어차피 보이는 부분이 여기잖아요. 여기 부분은 안 일어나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여기는 안 일어났어요. 저 양말 완전 덕후로서 제가 양말 좀 덕후거든요. 양말만 보면 눈이 돌아가는 사람인데 괜찮은 것 같아. 지금까지 사봤던 양말 브랜드 중에 top 3 안에는 드는 그런 양말, 가격 대비 퀄이 좋은 그런 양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짠! 요거 SMR. 네, 요거 샀어요. 케이스. 제가 케이스 원래 잠시만요. 제가 원래 케이스를 요거를 썼었거든요. 근데 요거를 진짜 오래 썼어요. 가지고 엄청 고민하다가 원래 뮤즈무드라는 여기 브랜드 자체 케이스를 구매할까 엄청 고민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장바구니에 좀 여러 가지 디자인들을 많이 많이 넣어놨었어요. 근데 여기에 새로 나온 거예요, 이번에. 너무 귀여운 거야. 이 하늘색이랑 이 고양이 조합이가. 그리고 약간 봐봐요. 이 하늘색이랑 고양이 조합에 살짝살짝 이 연두 색깔. 제 최애 색깔이 연두 초록이거든요. 요런 이 색깔 조합, 뽀용뽀용한 이 색깔 조합. 너무 귀엽잖아요. 이렇게 전화 받을 때 이렇게 받아야겠다. 여보세요? 이렇게 했을 때 이쁘죠? 귀엽죠? 전 이렇게 받을게요. 전화 이제 다 보이게. 오늘 기분 좋은가 보다. <laughs> 좀 컨디션이 올라왔나 봐요. 보면은 약간 여기 보이죠? 귀엽죠? 이런 고양이들 디테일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여기도 케이스가 생각보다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비싼 케이스는 아니에요. 2만 원이었나?
19,000원이었나? 하여튼간 배송비를 합쳐도 3만 원 안 되는 그런 가격이었어요. 너무 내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저는 핸드폰을 놓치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범퍼로 된 걸로 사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 보면 좀 깨져 있어요, 핸드폰이가. 그럼 더 깨지겠죠? 그래서 범퍼로 된 거 샀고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막혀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막혀 있고. 귀엽죠? 그래서 이거 샀습니다. 만족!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제가 이번에 구매한 가을 하울 2탄 미니 버전이었고요. 너무 쇼핑을 너무 많이 해버려가지고 엄청 많이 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많이 안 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제 기준 너무 많이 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자제를 해보려고요. 이 옷들을 이용한 그런 룩들 아니면 유니클로 같은 것도 궁금한 거 많잖아요. 또 자제는 하지만 아이쇼핑은 할 수 있으니까 아이쇼핑 하는 것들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이제부터. 그러면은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